제 개인적으로 잠깐 깊은 반성에 빠졌는데요. 배우라는 직업이 어, 실제 같은 이야기를 다룬 영화지만 어쨌든 허구의 이야기를 자신이
대사를 까먹으신 거예요?
네, 아, 자신이 겪은 것처럼 이렇게 연기를 해야 되는데
음.
제가 실, 어, 어떻게, 어떻게 왜 이래?
네, 또 그 감정이 올라오시는 것 같아요.
어, 죄송합니다.
네.
물 한, 물 한, 물 한 잔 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예, 아니요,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네.
네, 제가 실제로 그런 일을 겪으신 분들의 감정과 상황을 반의 반도 이해를 못한 채 음, 작업을 한 것 같아서 어, 왜 이래?
음.
어, 죄송합니다. 제가 개인 어, 요즘에 우환 있는 일이
네네. 아, 겹쳤네요. 여러 가지가. 네.
어, 갑자기 여기서 터지네.
동문도 좋아합니다. 제 취미는 책 읽기입니다.
이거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밖에 안 되니까 그래도 덜 문제가 된 거야. 시어머니, 시아버지하고 <laughs> 시동생하고 뭐 그게 다 포함해봐라. 이게 얼마나 난장판이냐라는 그런 생각을 또 뭐를 해도 굉장히 국제 결혼을 한다는 것이.
와이프, 오빠, 나 밥 먹고 싶어요.
어.
If you 사랑 나, please change up.
계속 집중하게 돼요. 아, 이렇게 내 인생도 이렇게 막막했던 건가? 근데 그, 그게 그런 게 있잖아요. bittersweet.
음.
네네네.
달콤해.
예, 예, 그 씁쓸한 맛이 먼저 느끼면서 그 달콤함이 나중에 이렇게 마, 가슴에 찡하더라고요.
씁쓸한.
그래서 어, 아, 그래, 이, 이 막막한 스토리에서, 이 내 삶에서, 우리 삶에서, 그래, 우리도 그냥 사랑 때문에.
내가 너 얼마나 사랑하는데. 그래서 진짜 열심히 사는데 왜? 왜 내 마음을 몰라줘?
영화 해보니까 어, 살기가 너무 힘들어. 우리 똑같아 힘들어요.
음.
그래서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잘 봤어요.
네, 고맙습니다.
이런 영화들 굉장히 많이 좋아요. 굉장히 많이 좋은 영화이고, 아, 정말 이런 영화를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을 봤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실제로, 그러니까 보장되지 않은, 실제로 이렇게 살 수도 있다는 거라는 것이.
늦은 시간에 날 보러 와요. 다음에는 더 좋은 시간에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날.